안녕하십니까. 세상 모든 지식의 알맹이를 알려주는 방송 알아리오입니다. 예, 오늘도 아라리님과 함께 어, 파워 트레이닝 모듈 두 번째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어떤 건가요?
두 번째 동작은 어, 전에 소개해드린 발바닥 부딪히기인데요. 이제 발바닥 부딪히기는 음, 허리를 강화시켜줌과 동시에 에, 하체의 근육을 또 고관절, 그 다음에 허벅지, 또 무릎을 강화시켜주면서 발목도 강화시켜주고, 어, 전반적으로 이제 하체의 근력을 길러주는, 길러주면서 허리를 강화시키는데, 발바닥에 그 각 장부의 경혈을 자극해 줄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또 의식을 어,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고, 어, 또 호흡 능력을 중심을 회복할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 매우 유익한 그런 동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어, 첫 번째 기본 동작과, 아, 발바닥 부딪히기, 예, 발목 돌리기는, 어, 필수적으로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두 번째, 어, 파워 트레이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편안히 누우시고요. 손은 자연스럽게 펼쳐두시고, 자, 왼쪽부터, 어, 왼쪽 발끝은 끌어당기고 오른쪽 발끝은 살짝 밀어서 발바닥을 두드리시는데요. 하시다 보면 발바닥을 골고루 두들겨 줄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이때 동작은 상체, 목, 어깨에 부드럽게 힘을 빼시고 허리를 살짝 들어주세요. 자, 꼬리뼈를 바닥에 붙이시면 허리와 꼬리뼈 사이에 성골이 은은히 펴지는, 성골에 약간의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를 유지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래야 중심의 어떤 그 기운이, 어, 형성되는, 뿌리가 회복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처음에 오십 회에서 뭐 백오십 회 정도 하실 때에는 좀 힘이 들지만 그, 어, 어떤 지점을 넘어서게 되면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집에서 연습하실 때, 어, 이 한쪽으로 오백 회 정도를 목표로, 어, 두들겨 주시면, 어, 건강이 증진되는, 어, 그런 체험을 조금 더 빨리 하실 수 있습니다. 한쪽 방향으로 삼백 회에서 오백 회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발을 가볍게 털어주시며 반대 방향으로 오른쪽 발끝 당기시고 왼쪽 발끝 살짝 밀어서, 처음에는 발바닥에 좀 힘이 들어가도록, 어, 쳐주기가 힘드시지만 이제 차츰, 어, 힘이 생기게 됩니다. 좀 몸이 힘들수록 꼬리뼈를 바닥에 붙이시고 허리와 꼬리뼈 사이에 성골을 잘 펴서 성골의 힘으로 자세를 유지하도록 하십니다. 숨길을 목에서부터 꼬리뼈 중심까지 나무의 숨길처럼 편안하게 열어놓도록, 열어놓도록 하시고요. 처음에는 잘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만 오래 지속하시다 보면, 어, 점점 더 숨길이 열리고, 어, 나무의 뿌리에 해당하는 중심이 호흡할 수 있는 상태로 발전하게 됩니다. 역시 이때에도 삼백 회에서 오백 회 정도를 목표로, 어, 꾸준히 하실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생활하시다 보면은, 어, 좀 젊은 분들도, 어, 무릎이 아플 수 있고 고관절이 아플 수도 있고 뭐 허리 아픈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퓨전 명상 로가의 첫 번째 기본 동작하고 누워서 하는 기본 동작과, 어, 발바닥 부딪히기, 발목 돌리기는 필수적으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 베이직 동작, 그 베이직 모듈 일 번 동작의 응용 동작으로 예전에 같이 한번 소개시켜 주신 동작이죠.
네, 그렇죠.
음, 그러면 그 일 번 동작과 같이 이렇게 병행했을 때 이제 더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이, 이런 말씀이신가요?
음, 네, 그만큼 꼭 필요한 동작이다.
음, 그럼 지금 거의 기본 동작처럼 이게 거의 매일 해야만 하는 동작이네요.
음, 그렇죠. 네. 이제 기본 동작이 누워서 하는 그 다섯 가지의, 어, 다섯 종류의 일곱 동작이 있었죠.
예.
네. 그 동작을 다 이제 하시면 좋지만, 어, 뭐 아침에 일어나서나 주무시기 전에, 에, 그 동작을 다 하시기가 벅차다.
음, 음,
그러면 첫 번째 동작과 발바닥 부딪히기, 발목 돌리기는, 어, 꼭 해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예. 어, 근데 삼백 개 내지 오백 개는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가, 가지 않을까요?
음, 처음에 너무 힘드시면, 어, 가능한 개수부터 하시되 오십 개 하실 때마다 손가락을 하나씩 접으셔서, 어, 개수를 세시면 쉽게 셀 수 있고요. 이제 말씀드린 대로 백 개, 백오십 개 정도 뭐 하실 때에는 힘드시지만 꾹 참고, 어, 계속 하시다 보면, 어, 이제, 에, 그렇게 많이 힘들이지 않고, 어, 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한 백 개를 넘어갈 때 그때가 이제 좀 제일 많이 힘들, 힘들겠네요.
음,
고, 고비만 넘기면 그 비교적 쉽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개인적인 음. 체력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 앞부분에서 조금 힘들지만, 어, 참고, 어, 이렇게 고비를 넘기시면 오백 개 정도는 뭐 조금만 연습하시면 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 그럼 이 동작, 기본 동작 일 번과 함께 발끝 부딪히기 매일매일 하셔가지고, 예, 오백 개, 예, 하시는 때까지 도전해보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